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아, 창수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. 하나, 둘, 셋. 창수 화이팅!
창수 화이팅! 임창정 화이팅입니다.
영화 너무 기대 많이 되고 재밌게 어, 잘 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창수 화이팅!
안내상 선배님 초대로 찾아왔고요. 네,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영화 잘 보겠습니다. 창수 화이팅!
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. 창수 화이팅!
창수가 일 등하고 열한 시가 이 등하는, 그래서 <laughs> 형과 제가 아주 행복한 그런 올 연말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창수 화이팅!